네, 마이크로컨텍솔 종목번호 098120입니다. 이게 1600억대예요. 그럼 제가 초창기에 분석했어요. 지금 11월 초에 분석했으면 지금 이거 얼마였겠어요? 1000억이 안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분석했기 때문에 이걸 먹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제가 아까도 언급했듯이 초창기에 할 때 코스피가 완전히 뭉개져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500억대 이상만 골라서 했다. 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항상 얘기하지만 돈의 흐름 먼저 체킹하는 게 우선이에요. 네. 돈이 어느 쪽으로 흐르고 있다? 신흥국 쪽으로 흐르고 있다. 한국은 어디에 속해 있다? 신흥국 지수에 속해 있다. 네. 선진국 지수에서 신흥국 지수로 돈이 흐르고 있어요. 누군가에 의해서, 국가에 의해서 뭐가 된다? 말도 안 되는 개소리 치우라고 하세요. 어디서 네가 뭔데? 예. 네가 뭔데 국가를 살려. 반기업 정서만 뿌리고 다니는 사람이. <laughs> 나 너무 웃겨가지고. 예. 아무튼 그래요. 예. 돈의 흐름은 이미 예, 신흥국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제가 중국 증시를 제가 핸들링 분석을 했던 것도 그것 때문이에요. 근데 이거를 분석을 할 이유가 없어. 너무 조회수가 안 나와. 아니 좀 보는 사람이 있어야지 내가 할 맛이 있어요. 그걸로 인해서 가입을 하든 안 하든 그걸 떠나서 보는 사람이 있어야지 제가 할 맛이 있는데 그게 없다고요. 예. 그래서 제가 접는다고 게시물에도 올렸죠. 예. 뭐 아무튼 그래요. 이거는 일단은 61선 따라 올라왔으니까 61선에 대응하라고 하고 둘게요. 위에는 저항대 하나만 변경하고 2, 3, 2, 3, 2, 6, 5, 2, 3, 2, 6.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2, 3, 2, 6, 5 이렇게 변경이 됐고, 이거는 지지선을 61선으로 보면 편하겠죠. 네. 그렇다고 해서 61선 깨자마자 던지란 소리가 아니라 61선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겠죠. 거기서 횡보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물 소화 호가창을 봐야 되는 거고 분봉의 흐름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봐야 되는 거라고. 대응 홀딩을 할지 수익 실현을 해야 할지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분봉의 흐름과 호가창의 흐름을 봐야 된다고요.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수순이야. 근데 장중에 못 봐? 그럼 어쩔 수 없지. 그러면 뭐 대놓고 저거 깨면 손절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대신 뭐 60일선 깨고 1% 깨지면 손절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야지. 장중에 못 본 사람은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런 세팅은. 예. 아니면 매수 단가 대비, 아이 그래, 매수 단가 대비 한번 홀딩 해보자. 저 저항대 부근까지는 가자. 일단 보자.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